천태종 서울 관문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법요식에서 온 누리에 부처님의 자비와 평화가 가득하길 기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봉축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관문사는 오월 십이일 열 시 삼십 분 사 층 옥불보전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봉축 법요식에는 송희연 금강대학교 총장, 박성중ㆍ박경미 국회의원, 조은희 서초구청장을 비롯한 지자체 관계자, 박원순 서울시장 부인 강난희 여사 등 사부대중 일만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주지 월장 스님을 비롯한 내빈들은 관불과 헌화, 헌향을 하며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되새기고 축하했습니다. 관불에 이어 월장 스님은 봉축 법어를 통해 부처님 오신 날의 참뜻을 설명하고 이웃을 행복하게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보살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탐욕과 어리석음에 빠져 고통받는 중생들을 위해 여기 사바세계에 오셨습니다. 또한 자비의 원력으로 불화와 갈등과 끝없는 윤회의 굴레에서 헤매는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불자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며 스스로 행복한 삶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나아가 이웃을 행복하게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보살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 가슴에 부처님의 오심의 그 기쁨이 가득하여 오탁의 삶 속에서 한 송이 하얀 연꽃을 피워내기 발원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축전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고 생명의 봄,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온 누리에 퍼지고 국민이 걷는 길마다 평화가 피어나길 바란다고 축원했으며 문희상 국회의장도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앞서 오덕근 신도회장은 봉축사를 통해 불자들의 가정에 자비광명이 늘 함께하길 기원했습니다.
부처님 오시는 날을 맞이하여 불자 여러분 가정에 항상 자비광명이 충만하시고 모두 소구 소원을 성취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송희연 금강대 총장, 박성중ㆍ박경미 국회의원, 조은희 서초구청장 등은 축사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고 부처님의 자비광명과 지혜로 평화와 행복이 가득한 세상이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축사 후 조순환 관문사 신도회 여부회장은 사부대중을 대표해 낭독한 발원문을 통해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고 어두운 사바세계가 밝은 불국 정토가 될 때까지 일심으로 정진할 것을 발원했습니다. 한편 서초구 사암연합회는 저녁 여섯 시 서초구청 광장에서 회장 법안스님, 부회장 월장스님 등 사암연합회 스님들과 지역 정관계 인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봉축 법요식을 봉행한 데 이어 제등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제등행진은 서초구청을 출발해 양재사거리, 뱅뱅사거리, 강남역 사거리를 거쳐 양재역까지 이어졌으며 용등, 코끼리 등, 태극기 등을 비롯한 관문사 대형 장엄 등이 함께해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